안녕하세요. 만추부동산 이숙진 부장입니다. 어, 어려운 시, 시기에 지금 지내고 계시죠? 어, 부동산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사실 지금 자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음, 뉴스에서는 계속 안 좋은 내용만 나오고요. 하락장이 얼마가 떨어졌다, 이억 삼억이 떨어졌다 그런 얘기도 많이 하고 있고, 또 대구 같은 경우는 이제 미분양도 많이 늘고 있고, 또 그 전에 분양했던 거에 입주하면서 많이 힘들게 어, 마무리가 되고 있다는 그런 얘기도 많이 들리고 하는데요. 음, 사실 현재는 어, 어, 주식이나 비트코인도 다 떨어졌고, 음, 경기 침체가 오고 있다, 이런 쓰나미가 오고 있다는 그런 어려운 것도 많이 뜨고 하는데, 어, 부동산을 제가 한 이십 년 이렇게 계속 해오다 봐도요, 어, 이렇게 모든 사람이 또 안 좋다고 얘기할 때도 어디선가 한 군데서 또 돌고 있는 데가 있고요. 사람들이 틈새 틈새로 또 움직여서 또 나중에 미래 가치를 위해서 또 투자하고 이런 데도 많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사실 거제를 갔었고요. 부산에 그 전해에 이제 이십 년에 부산에 거의 투자를 많이 했었는데, 사실 이십 년 말에 조정이 물리고 하면서 어, 부산에서 뭐 취득세라든가 아니면은 어, 대출 규제라든가 모든 면에서 뭐 거래를 할 수 있는, 내가 어떤 투자를 하고 싶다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진 게 별로 없었고요. 사실 별로 투자할 내용 자체를 만들어 주질 않았었는데, 음, 그래서 거제를 가서 사실 유로 아일랜드, 스카이, 어, 고현주공, 그리고 포스코 디클리브, 또 반도보라, 이렇게 거제 같은 경우는 이제 신규 분양이 나오고 또 기존 분양했던 것도 사실 프리미엄이 많이 형성되고 하면서 조선업 기대감에 사실 많이 성장을 했었고요. 올해 어, 초기에 조금 요전에 정리를 조금 했었고요. 정리를 하고 다시 부산으로 돌아왔습니다. 왜냐면 부산 같은 경우가 어, 대구를 봐서도 사실 요번 선거 시기를 하면서 이거를 조정을 풀어줄 거라는 그런 기대가 거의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선거가 끝나면은 거의 조정을 바로 풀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했었는데, 지금 음, 여론이 조금 아직 정확하게 안 나오다 보니까 기대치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는 상태고요. 음, 부산 같은 경우는 지금 영도나 뭐 북구나 사상구나 이렇게 원래 약했던 동네 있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조정을 풀, 묶을 필요가 있었냐 하는 그런 데를 묶었던 데를 지금 대구 조정을 풀면서 같이 풀지 않겠냐 하는 엠바고 이제 찌라시가 많이 돌고 있는 상태고요.
음, 그거에 되면은 지금 입주장을 하고 있는 영도라든지 서구, 뭐 북구 이런 데가 다 지금 조금 숨통이 튀면서 그나마 이제 조정이 풀리니까 대출 규제라든지 또 취득세 부분에서 완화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훨씬 낫지 않을까 싶은데 그것도 대봐야 되는 상태고요. 어, 여기 요번 정부에서 그래도 규제를 안 하고 시장 경제로 이렇게 가겠다 해서 다 풀어주겠다는 그런 분위기로 했다가 지금 현재는 사실 뭐 어떤 내용도 안 나오는 상태에서 도대체 갖고 있는 분들도 어떤 규제가, 규제를 풀어줄 수 있는지 그 내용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고요. 사실 그 유동성 때문에 집값이 모든 전국의 집값이 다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새 집은 엄청 세게 올랐고요. 나머지 재건축도 위치 좋은 데는 엄청 올랐고요. 음, 기존 아파트 같은 경우도 무주택자만 요번에 혜택을 못 받지, 집 갖고 있는 분들이라든지 투자를 하고 계셨던 분들은 사실은 모든 분들이 어, 어느 정도는 수익이 나왔다고 보고요. 단위도 바뀌면서 그래도 내가 일을 안 하더라도 어, 자산 가치에서 이렇게 늘어가는, 늘어나는 어, 부동산 자산이 늘어나는 그런 거를 경험을 하면서 엄청 뿌듯하게 생각을 하고 했었는데, 사실 현재 상황에서 봤을 때는 어, 집값도 떨어진다, 경기도 안 좋아진다, 대출도 뭐 팔 퍼센트까지도 나올 수 있다, 이런 겁주는 내용들밖에 없다 보니까 사실 이 유일하게 투자하다든지 살고 있는 집을 갖고 가야 될지 팔아야 될지 그 부분에서도 엄청 걱정을 많이 하는 것 같고요. 어, 사실 지금 현재 상황을 봤을 때는 음, 지금 부산에서 돌 수 있는 거는 사실 재개발이라든지 입주 아파트는 지금 전세가 잘 안 맞춰지기 때문에요. 입주장이 엄청 지금 힘든 상태입니다. 음, 거기서 집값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그런 분위기 때문에 사실 집을 잘 살려고 안 하다 보니까 거기다가 또 처음에 분양했던 것보다는 프리미엄이 많이 올랐잖아요. 음, 조정돼서 조금 싸게 나온 것도 있곤 하지만 똑똑한 뭐 동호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사실은 뭐 삼억, 사, 삼억씩 붙은 거 천지거든요. 음, 그거를 어떻게 받아주냐 했을 때 내가 삼 년 전에 사실 미분양일 때는 안 받았었는데 지금 그거를 이억 삼억에 받아줄 수 있겠냐 했을 때 어, 그 분위기가 또 안 잡히는 거죠. 음, 내년에 한 치 앞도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지금은 매수하고 매도하고 전부 다 눈치 싸움으로 전부 지켜보고 있는 중이죠. 음, 이게 항상 아파트는 그렇거든요. 이게 아파트라든지 부동산 자체가 이게 뜰 것 같아서 거래가 많이 되고 신고가가 나오고 금액이 나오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거래가 잘 되고요.
음, 근데 만약에 조금 내려간다는 분위기가 있고 불, 뭐 이자가 올라간다든지 뭐 경기가 안 좋다든지 해서 안 좋은 내용이 나올 수 있다 할 때 그때는 사람들이 또 사지를 않아요. 아예 움직이질 않으니까. 이런 극단적인 내용이 있는데요. 현재는 지금 뭐 소액을 할 수 있는 이제 나중에 투자를 해서 나중에 뭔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나오면은 그런 거는 또 투자해도 지금은 장기적으로 보고 하면 사실은 지금 삼 년 전에 공급은 됐던 게 지금 입주를 해서 어, 부산 같은 경우도 공급이 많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상황인데요. 사실 이게 끝나면은 음, 작년에도 겨우 했던 게 온천 상가 했었죠. 그거 하나 분양했었고요. 나머지는 그리 똑똑한 거 하질 않았습니다. 그전에는 또 레이카운티 하나 있었고요. 사실 사천 세대, 사천 세대 나온다는 내용은 있었는데요. 그게 나오더라도 어, 재개발이었고 재개발 입주권 가진 사람들도 있었고 일반 분양에서 사실은 일반 분들이 뭐 프리미엄 뭐 이억 삼억 초반에 바로 나왔었는데 그거를 구입해서 어, 나는 실입주 할 사람들이 다 선택을 해서 갖고 있다고 이렇게 보진 않거든요. 근데 올해 분양이 나왔어야 됐는데 사실은 분양이 나오려고 하는데 어, 분양률도 걱정해야 됐고 분양가 상한제도 있었고요. 거기 그렇게 했을 때는 타산이 안 나왔었고 이제 분양가 상한제 풀어준다는 얘기가 있고 하지만 그것도 타산이 안 나왔을 거고 사실은 지금은 원자재가 너무 급등을 해서 지금 철근값이 거의 칠십 퍼센트 뛰었다 하거든요. 급등을 하고 시멘트 올라가죠. 네, 자재값이 올라가고 하다 보니까 사실 시공비가 많이 들어서 지금 분위기에 만약에 분양을 엄청 비싸게 했다고 했을 때 그게 어떤 결과로 나올지가 아무도 예상을 못하는 그렇게 아 너무 좋게 나올 수 있다는 호전적인 그런 답이 나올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분양 자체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분양 이제 입주하는 세대는 별로 힘들고 별로 기분도 안 좋고 어떤 내용이 나올지 걱정을 하면서 등기를 하는 상황인데요. 사실 이게 나중에 음, 이 년 뒤가 됐을 때는 집이 다시 없겠죠. 새 아파트가 없고 또 새 아파트 짓는 거는 서로 들어가려고 할 거고, 그래도 이제는 삼반부 시계가 되면서 어느 정도는 수준이 나왔어요. 그리고 기존 집이 있는 데서 또 정리하고 대출을 하든지 해갖고 새 집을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예 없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새로 아파트가 될 수 있는 사업타당성 조사를 했다든지 아니면 예정지라든지 뭐 가칭으로 붙였다든지 그런 이제 기대치가 있는 쪽이 거래가 훨씬 더 많이 되지 않을까, 조용조용히 거래가 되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지 않을까 싶고요. 어, 대출이 올라가서 뭐 엄청 조정이 온다 하더라도 기존 아파트 이런 거에 대해서는 많이 오고 하더라도 어, 이 값어치가 있다든지 어떤 내재 가치가 있는 그런 물건에 대해서는 다시 계속 거래가 되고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도 들어서 계속 투자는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는 해운대 자동 신도시인데요. 어, 여기가 지금 이십삼 년 돼서 리모델링을 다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앞에 대림도 보여드렸고 지금 롯데도 보여드리고 다른 아파트도 리모델링 안 붙은 데가 없어요. 다 추진위원회 하고 있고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게 다음 달에 이제 혹시 특별법이라든지 일기 신도시 리모델링 특별법이 나오게 됐을 때 경기도 분당과 같이 해운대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어서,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 금액이 작년에 이제 서른네 평 기준으로 뭐 칠억 팔억까지 갔었고요. 그 다음에 스물다섯 평은 뭐 육억 삼천까지도 갔었습니다. 음, 그랬던 게 지금은 급매들이 나와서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그런 내용으로 급매들이 나와서 어, 지금은 뭐 급매들이 사억 구천, 스물다섯 평 기준으로, 근데 저층 같은 경우는 사억 오천도 나와 있고 있고요. 그래서 선택할 수 있는 금액이 훨씬 더 작아졌습니다. 그래서 급매들이 나오고 있는 상태라서, 또 그리고 해운대역에는 또 신해운대역이 있잖아요. 그래서 기차역이 있는데 내년에 또 케이티엑스도 들어올 수도 있고요. 사실 호-, 해운대하고 광안리가 지금 제일 핫플레이스로 뜨는 자리잖아요. 그래서, 어, 땅값도 많이 올라가고 지금은, 어, 주거에 대해서 선호도도 많이 높아지고 그런 상황이라서, 어, 이쪽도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내용도 파악해 보시면은 또 한 번의 기회가 또 오지 않을까 싶고요. 어, 지금 분위기도 안 좋은데 대출도 올라가는데 무슨 집을 사라고 하냐고 그럴 수도 있고 한데요. 어, 그래도 상위 집을 구하는 사람들이 다시 새 아파트라든지 새 아파트 될 지역을 다시 찾고 있습니다. 어, 투자는 계속되어야 되고요. 음, 거기서 펀더멘탈을 찾아서 우리가 진짜 나중에 될 수 있는 내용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물건을 찾는다면 언제든 투자하는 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가치적으로 괜찮다 하는 물건이 있으면은 지금은 그냥 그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고 하시면은 투자를 게을리 하지 않고 힘들었을 때, 지금 힘들고 있을 때 투자하는 방법을 만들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